크래프톤입니다. 시장 상황도 안 좋은데다가 실적 이슈가 겹치니까 속절없습니다. 망가뜨릴 때 제대로 망가뜨린다는 게 이 주식의 차트에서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 하락할지는 누구나 정확히 알 순 없죠. 그런데 지금 실적이 아무리 안 좋아도 작년보다 안 좋냐고 했을 때는 그건 아니거든요. 작년보단 좋습니다. 안 좋다라고 해도 뚜껑을 까놓고 보면 작년보다는 실적이 좋은데 주가는 작년보다 상황이 안 좋죠. 네, 이런 부분이 사실 참 아이러니한데요. 작년 이피에스가 만 천사백사십이 원인데 현재 작년 기준으로 피이알이 이십 배 적용된 가격이거든요. 일반적으로 대형 게임주의 피이알 이십오 배 적용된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 정도 value를 못 받는다는 어떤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의구심도 있지만 온전히 회사의 펀더멘탈로 주가가 떨어지는 영향도보단 시장 상황에 따른 투자 심리가 과하게 반영, 반영된 영향도 있기 때문에, 어, 향후에 투자 심리가 개선된다면 지금 주가에서 형성되고 있을 만한 종목은 분명히 아닌 거고요. 차트를 보시면 이십팔만 구천 원과 이십오만 칠천 원에서 매수 매도가 강하게 투닥거리던 구간인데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가격 갭이 발생했었습니다. 결국은 매도 세력의 힘이 매수 세력을 찍어 누르면서 이십오만 칠천 원을 무너뜨린 상황인데 바닥이 어딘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지만 이전의 하락 갭인 이십이 퍼센트를 그대로 적용해 봤을 땐 이십만 사백육십 원이란 가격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작년 피이알로 십칠 점 오 배 수준인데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십만 사백육십 원보다 물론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공포 심리가 크게 작용하면 이십만 원도 안전한 금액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의 흔들림과 무관하게 팩트는 올해 순이익도 아니고 작년 순이익 기준으로 십칠 점 오 배라는 가격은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반대로 주봉 차트에서 봤을 때 이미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상태라 투매에 의한 하락이 멈추고 매물 소화하는 시간을 가진 후에 위쪽으로 먼저 이십팔만 원 매물을 뚫어내는 흐름이 중요해 보이는데 이십팔만 원을 뚫어냈을 땐 삼십만 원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점도 참고를 해보시고요. 하지만 삼십만 원까지 제압한다고 했을 땐 삼십이만 구천 원과 삼십오만 오천 원까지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